아니라고!
안녕하세요. <laughs> 잘 되고 있는 건가? 아, 영상통화하는 기분이에요? 쑥스러워요? 손하트? 아, 저 진짜 너무 부끄러워요. 이건 아직도. 해볼까요? <laughs> 해볼게요. 오늘의 일상룩? 오늘의 일상룩 보여주려면 안무실로 들어가야 되는데. 어떻게 보여줘요, 이거? 이렇게? 이 목티와 이 가디건, 치마, 모카. 이게 끝인데. 아, 카메라 전환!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죄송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부끄럽다. 그만합시다. 복도에, 아유, 죄송합니다. 복도에 왜 서 있냐면요. 저 지금 너무 어색하거든요. 지금 제가 너무 오랜만에 V앱을 해서 그런가? 아, 립스틱 얘기했는데 웃지 마요, 여러분. 사람이 음이탈도 나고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아닙니까? 200만? 따라단딴딴 딴딴딴딴. 감사합니다. 200만. 와우. 최고인데? 어제 슈아가 수진이가 맨날 뽀뽀해준다던데 사실인가요? 얘는 무슨 이상한 얘기를 하고 다녀. 오, 우리랑 라이브 하는 게 어색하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죠. 지금 그렇게, 네? 그렇게 그런 게 아니고 그런 게 아니에요. 아, 불꼬집? 불꼬집? 300만! 하이파이브. 저 이제 갈게요. 안녕, 여러분. 내일도 화이팅하고, 오늘 남은 하루도 화이팅하고, 밥 잘 챙겨 드시고, 네. 따뜻하게 입으시고, 감기 걸리지 마시고, 안녕! 빠이빠이! 안녕! 끌게요.